아이고, 이 녀석들. 이런 꽃이 피어있고 하는 잎장은 절대 뜯지 마십시오. 곰취를 뜯어가야 되는데요. 오늘 개발딱지 낫으로 비니까 금방 단풍취들입니다. 설렁설렁 한 배랑 쳐가지고 방금 이렇게 고비를 뜯었는데 이렇게 많이 채취해왔네요. 비를 짤딱 맞아버렸다. 된장에다 묻혔습니다. 약간 쓴맛은 나지만. 아이고, 이 녀석들. 이제 뱁새들이요. 아, 이게 뱁새인가 뭔 새인가는 모르겠다마는, 아유, 귀여운 녀석들이 새 생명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어미가 저쪽에서 지금 보고 있네. <laughs> 엄마하고 잘 살아라. 여기는 괴발딱취 군락지입니다. 강패가 오늘 여기 개발딱취 이걸 좀 채취를 해 갈랍니다. 이건 묵나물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래서 강패가 오늘 여기는 지금 한 900꾸지 되니까 이제 먹기 좋게 부드럽게 피어 있네요. 여기서 이제 이런 것은 그냥 낫으로 비기만 피우면 됩니다. 자, 저 위에도 어마어마하게 많고 다 이쪽이 다 개발딱지 군락지입니다. 자, 이제 저 아래쪽은 어마어마하게 지금 있습니다. 저 아래서부터 비면서 올라와야 되겠다. 이거 개발딱지는 단풍취라 합니다. 단풍취. 단풍잎처럼 생겼다 해서 단풍취입니다. 이런 개발딱취는 엄청 좋네요. 확실히 여기가 추운 데라서 이렇게 이제 고패를 올린 것도 많네. 자, 이렇게 부드럽게 올린 것도 많고. 이 강패가 유일하게 낫으로 베는 봄나물 중에 하나가 미나리와 그 다음에 개발딱지밖에 없을 겁니다. 나머지는 다 손으로 뜯고요. 오늘 개발딱지 낫으로 비니까 금방 한 배랑 채고 갈 겁니다. 이렇게 낫으로 비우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연한 데까지 베어서 이제 데쳐 가지고 묵나물로 해서 먹으면 됩니다. 개발딱지는 이렇게 채취합니다.
아따, 연하다. 요런 식으로 채취하면 됩니다. 비가 온대, 비가 와. 큰일 났다. 지금 비가 오네요. 비가 지금 내리고 있네요. 비 온다는 말은 없는데 요새 이렇게 일기예보가 거짓말하는지 잘 모르겠네. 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빨리 채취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방금 강패가 이렇게 채취해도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남아 있습니다. 개발딱지가 이렇게 대충대충 큰 놈들만 베어서 가야 됩니다. 비가 지금 오고 있으니까 빨리 얼른 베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 개발딱지들, 단풍취들입니다. 저쪽에 이렇게 이제 여기에 고비도 있는데 저쪽에 혹시 고비 먹을 거 있는가 한번 또 저쪽으로 올라가 봐야겠다. 오늘 목적이 한 서너 가지가 있어서 왔습니다. 심사는 겸 곰취, 그 다음에 여기 고비, 단풍취, 뭐 고사리 이렇게 뜯고 가려고 이 높은 곳을 왔는데 비가 오고 있네요. 비가 오니까 꽉꽉 눌려서 한 배랑은 못 채고 설렁설렁 한 배랑 쳐가지고 저쪽에 지금 고사리 오고 고비 좀 있는가 보고 곰취 뜯고 빨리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또 비 온단 말은 없었는데 미쳐봅니다. 이게 산에 이렇게 오면 이럴 때가 황당합니다. 황당해. 비 안 온다 해가지고 산에 갔다가 소나기 만나고 그럴 때가 제일 황당합니다. 3년 전에 강패가 이렇게 삼치를 여기다 많이 뿌려놨는데 이렇게 막 각구산까지 엄청 잘 크고 있습니다. 강패가 이렇게 이제 씨를 놨기 때문에 이 산에도 어마어마하게 삼이 있습니다. 곰취를 뜯어가야 되는데요. 야, 곰취가 정말 좋은데, 아, 다음에 올까? 그래도 먹을 것만 조금 뜯고 가자. 비가 와보니까 이제 강패가 황당해서 말을 못합니다. 저쪽은 뭐 비가 안 올 것 같은데, 아, 미쳐보네. 곰취를 뜯어가야 되는데요. 저 이쪽으로 가면 많이 있는데 여기 있는 거 좀 뜯고 저 위로 가봐야 되겠다. 이 곰취를 뜯을 때 사람들이 동의나물을 잘 모르고 뜯어가지고 사람이 많이 불상사를 당하고 하는데 우리 이제 약초꾼들도 이게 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이걸 잘 모릅니다. 동의나물이 습이 많은 데서 자생할 확률이 높으니까 습 있는 쪽에서는 가급적 곰취라고 생긴 거 뜯지 마십시오. 곰취는 이런 데 있는 것들만 뜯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참고적으로 지금 시기에 곰취 이제 채취 시기에 동의나무는 노랗게 꽃이 핍니다. 곰취는 이제 8월 돼야지 꽃이 피고, 이런 꽃이 피어 있고 하는 입장은 절대 뜯지 마십시오. 세상 오래 살라 그러면 강패 말 꼭 명심하고 새겨드려야 됩니다. 자, 이런 데가 지금 동의나물이, 자, 이거 이렇게 동의나물이 이렇게 감춰져 있습니다. 이놈들도 지금 노랗게 이제 꽃을 피고 있죠. 항시 이제 이 시기에 5월 중순쯤 되면 동의나물은 꽃이 핍니다. 곰취는 요만큼 뜯고, 고비가요. 자, 이렇게 고비밭 보셨습니까? 이런 고비밭. 야, 고비가 활짝 다 피어버렸습니다. <laughs> 저 먹을 거 있는지 알고 와봤더니요, 이상하네. 고비 강패한테 하나도 안 주네. 저 위에 한번 이제 가봐야 되겠다. 어마어마한 고비밭이죠. 올해 안 뜯어도 됩니다. 내년에 뜯어도 됩니다. 얼른 한 일주일만 빨리 왔어도 먹을 거 많이 뜯었겠다요. 뭐요, 이게 뭔 비가 이렇게 쏟아져. 와, 나 미쳐보네. 내려가려면 1시간을 가야 되는데 미쳐보네요. 왜, 야, 짜증나기 시작합니다. 강패는. 고비가 이런 게 좀 있는데 뜯을까? 자, 이런 것들은 뜯어도 되니까 좀 뜯어가지고 조기조기 해먹을 거 한 번만 뜯어가야 돼. 방금 이렇게 고비를 뜯었는데 좋은 것만 얼른 지금 한 주먹 뜯었습니다. 조금 더 뜯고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고사리가 너무 커버렸다. 그래도 이런 것들은 좋으니까 탐을 안 낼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해 먹을 것만 끊어 갈랍니다. 이제 조기찌개 또 해 먹어야죠. 아까 고비 한 주먹 끊고, 고사리 이제 한 주먹 끊고, 곰취 또 한 주먹 끊고, 뭐 여러 가지 해갑니다. 얼른 뜯고 가자. 비는 계속 오네. 아따, 좋다. 고사리가 너무 실하다. 아, 고사리가 너무 실하네요. 아, 너무 실하다.
아휴, 힘들어요. 아따, 오늘 강배가 물에 빠진 생쥐처럼, 아이고, 비 와가지고 비를 짤딱 맞아버렸다. 아주 부드럽고 좋은 개발딱지 이렇게 많이 채취해봤네요. 개발딱지를 이렇게 데쳐가지고 그냥 냉동시켜가지고 무쳐서 먹으랍니다. 묵나물 해도 맛있는데 이건 연하니까 그냥 된장에 묻혀서 먹으면 더 맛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약간 넣어가지고 냉동시킬 겁니다. 개발딱지 이것을 데쳐가지고 이렇게 된장에 딱 묻혔습니다. 약간 쓴맛은 나지만 그래도 엄청 맛있네요.